대박 터질 거야. 내가 당신 위해서 최선 다할게. 나만 믿어.
오늘도 84.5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저 체중계는 점 단위가 되게 부정확해요. 그래서 아마 200g, 300g 이런 거는 잘 인식 못하는 것 같아요. 실제로는 84.5가 아니라 어제는 뭐 84.6이었는데 오늘은 84.4일 수도 있어요. 그거를 못 잡아내가지고 그거 하려면 이제 그 목욕탕 저울 좋은 거 그런 거나 인바디 체중계 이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, 근데 좀 있으면 또 이렇게 또 뚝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으니까 그건 좋아요. 일단은 또 이렇게 84.5가 한동안 유지되지 않을까. 유지되다가 또 빠지겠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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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덜 먹고 움직이려니까 이 굉장히 하기 싫은 감정, 의욕이 안 생겨요. 좀 하기가 싫고, 그래도 이렇게 해야죠. 저는 이제 시간이 좀 많으니까 오후에 운동을 하면 참 좋은데, 오후엔 계속 그냥 컴퓨터만 하고 게임만 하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안 될 일이다 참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등이 많이 굽어 있으니까 턱걸이를 하는데 좀 뭐라 해야 되지? 턱걸이를 하는데 불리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렇게 당겼을 때 뒤로 상체가 좀 이렇게 누워야 되는데, 이 상태로 누운 상태로 돼야 되는데, 여기가 이제 이 부분이 말려 있으니까 이렇게밖에 못 당기는 거예요. 이렇게 들기가 좀 어려워서 여유증 감춘다고 제가 이렇게 몸 숙이고 다녔던 제 과거 행동이 저를 붙잡네요. 이렇게 방해하네요. 발목을 잡네요. 스트레칭도 조금 더 해줘야 되고 한데, 아이고, 제가 지금 벌써 다리 째기 안 한 지 진짜 엄청 오래됐거든요. 그것도 꾸준히 하겠다고 말도 뱉었었는데, 에휴, 안 될 끼다 진짜 안 될 끼다. 한타는 그만하고 이제 운동해 볼게요.
일단 좀 힘들고 지금 하기 싫은 이 고통이 이제 운동을 하면 고통스러울 걸 아니까 지금 굉장히 하기 싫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지금 60개 했으니까 등 운동을 해주면서 가슴 좀 쉬어주고 그 다음에 마저 할게요. 너무 힘들다. 저는 진짜 등 운동을 꾸준히 해야 돼요. 이 말려있는 등을 어떻게든 좀 펴가지고 좀 사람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저는 방금 40개 한 거 맞겠죠? 오늘은 세트 사이에 휴식이 되게 길었으니까 조금만 쉬었다 20개만 더 하고 마실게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코어가 너무 약해져 있는 게 느껴져서 아무래도 이제 코어를 좀 쉬어야 되는데, 복근 운동도 진짜 진짜 하기 싫거든요. 너무 아파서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 말만 하고, 일단 목표는 20개인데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텅텅 비었어요. 여기 예로부터 저는 이 포팩 4개만 나오고 여기가 없어가지고 모양이 좀 별로였거든요. 발음이 안된다. 오늘 푸시업은 요까지 할 거고, 그리고 카메라 끄고 나서 어깨 운동 조금 더 해줄 생각이에요. 조금 쉬었다가 안 할 수도 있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핫.